네, 저희는 아이들에게 주려고 왔는데 오히려 아이들이 저희에게 셀 수 없이 많은 것을 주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또 이 캄보디아의 아름다운 환경과 순수한 아이들의 미소, 그리고 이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을 통해서 하느님께서 어디든지 존재하신다는 것, 그리고 우리가 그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또 이 캄보디아에서의 이 생활은 어디 가서도 얻을 수 없는 아주 값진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어, 이곳에서의 체험은 제게 있어서 어, 하나의 인간으로서 살아가는 방법과 또 사랑하는 방법을 일깨워준 그런 소중한 체험이었습니다. 이곳에서 겪었던 모든 일과 사람들 그리고 학생들이 제게 어, 알려줬던 것은 부족함 속에서도 어떻게 행복하고 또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지, 어, 또 믿음으로써 어떻게 하느님의 현존과 사랑을 깨닫게 해주는지에 대한 그런 가르침이었습니다.